꺼져! 어! 잠깐만! 어! 아니 이거 시체 뭐야? 아씨. 아, 시체 때문에. 와, 진짜. <laughs> 가자! 가자! 앞잡! 컷! 잘 가라. Good job! 허접쉐. 거물 만나면 이렇게 행동해요. 죽은 척하기. 이거 아니라던데? <laughs> 망치가 그래도 가드 감소율이 있어가지고. DLC 어떤가요? 저는 1레벨이라서 평가 드리기 어려워요. 지금 잠업한테도 한 방에 죽고 있어요. 와! 아! 차지를 하면 안되겠다. 먼저 공격해서는 안되겠다 이건. 네, 빙결이 새로운 상태 이상이에요. 공속이랑 이속 느려지는 게 많이 심하던데? 야, 이거. 와! 야, 안돼! 어째 지금까지 기습이 너무 없다 싶었다. 뭔가 거대한 놈이 있어. 아, 저게 뭐야? 저게 뭐냐? 일단 화염병 던져볼까? 코끼리다! 아니, 코끼리예요! <laughs> 아! 아, 진짜. 와! 아! 여러분, 코끼리는 지상 최대의 동물이 맞습니다. 와! 와, 막았잖아. <laughs> 아, 진짜 너무하다.
오케이. 찌릿찌릿하지? 찌릿찌릿하지? 그냥 가자! 찌릿찌릿하지? <laughs> 이거지? 와, 보스 클리어. 어궁구. 어? 팔이다. 한번 써볼까? <laughs> 야, 잠깐만. 오, 대박인데? 한번 봐볼까, 성능? 어우야. 가자! 야, 노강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. 와, 설렌다. 와. 컷! 가자! 야! 이게 차지 끝까지 했을 때인데요. 타이밍 맞추면 이렇게 돼요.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다르죠? 야! 와! 좋다. <laughs> 아, 좋고요. <laughs> 야, 개꿀잼인데? 가자! 아. 반지가 있으면 돼. 야, 이거 보세요. <laughs> 야, 이거 봐라. 어? 우리 팀 무례한 어디 갔어요? <laughs> 야, 이거지. 야, 철의 눈. 야, 철의 눈 좋은데요? 거리별 데미지 감소가 있네. 근데 하긴 거리별 데미지 감소 없으면 좀 많이 사기였겠다. 필라토마저 악어 박제에게 잡아먹혔다고 믿는다. 지옥에서 온 식인 악어가 대령의 친구까지 잡아먹었다고. 악어가 보스 같은데? <laughs> 이거 악어가 보스 아닐까? 야, 전에 노차지가 999딜이야. 나 노래법인데. 야! <laughs> 컷! 쟤 같은 거 있잖아. 야, 늑대다! 아, 꺼져!
와. 와, 잠깐만. 와. 지켜. 와, 이게 잡혔어. <laughs>
나는 바나나 껍질 위에 미끄러진다네. 웃음이 터져 나와도 괜찮다네. 삶은 그런 거라고 말해보지만 계속 미끄러져 웃긴 상황이야.